그걸 고령치는 어떻게 말해야 하나? <laughs>
동작노인테레비.
들어본 적은 없지만
아니요,
아니요, 못 들어봤습니다.
들어보진 못했는데.
못 들어봤어요.
들어봤음직한데 처음 들어봐요. 노인들을 위한 마을인데.
노인분들이랑 약간 젊은이들이랑 너무 동떨어진 삶을 살지 않게 하겠다는.
어르신들이 생활하기에 편한 마을.
어른들이 그냥 집 밖으로 나오기 더 편안하실 것 같은.
어른들이 사는 곳 아닌가?
노인들이 불편하지 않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을.
7호선 같은 경우에는 에스컬레이터가 많이 없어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노인분들도 좀 사용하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동네에 그 지하철역이 있는데 에스컬레이터가 없어가지고 불편한데.
저는 여기 <laughs> 골목들이 너무 경사가 높고 오르막길이 많아서 이렇게 어르신들이 다닐 때 저희도 힘든데 더 힘드실 것 같더라고요.
언덕이 더 높아져갖고 고개를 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편한 건 아무래도 좀 지대가 높으니까 좀 어른들이 되는 게 나이 먹은 사람이 거기 불편한 점 많죠.
턱도 높고 신호등도 짧고.
자잘한 횡단보도에 그 신호가 없었던 경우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차를 좀 주의하지 못하고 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홍대시장에 노인들이 빨리 못 다니시니까 복잡한 것 같아요. 차가 좀 빨리 지나치고 이렇게 하니까 어려워 보여요. 노인들이 맘 놓고 다니시기가.
시장 있잖아. 좀 좁아. 그 사람 다니는 대로 차가 다니잖아. 그게 엄청 불편해가.
카페에 가면 너무 메뉴가 많고 다양하고 또 가격도 좀 비싸고 이러다 보니까 카페를 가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노인들이 갈 곳이 없어요. 쉴 곳이 없고.
경로당이 없어. 진짜 이거 추워서 어떻게 할 수가 어떻게 하나 겨울 되니까 큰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골목에 어르신들이 나오면 앉아 쉬는 의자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장소, 모이는 장소 그거.
어르신들이 다니시는 길에 안전하고 평평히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이 겪기 편한 길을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탈길에 손잡이를 만들어 주셨으면 도움이 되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 저기 다리가 아파서 내려갔다 올라오려면 그렇게 힘이 드니까 잠깐 잠깐 쉬어갖고 오면은 이런 데가 앉는 보다면 더 좋겠지, 의자에 안 갔다 오면은.
여기 동네에 가파른 언덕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그 언덕들마다 좀 어르신들이 올라가다가 쉴 수 있게 벤치 같은 거나 의자를 조금 만들어 놓으면은 더 다니시기 편할 것 같더라고요. 네.
어르신들이 쉽게 갈 수 있고 또 친구들도 만나고 이야기도 하고 소통도 하고 이렇게 간단한 메뉴들이나 또 예쁜 환경이나 이런 게 좀 조성이 좀 잘 되어 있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작은 공간이 이제 곳곳에 설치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 부모님조차도 스마트폰 사용이나 유튜브 같은 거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런 거를 좀 잘 알려주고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해주는 게 어떨까.
요즘에 식당이나 카페에 그 자동 결제 주문 같은 거? 키오스크 같은 기계가 되게 많다고 느꼈는데 그거를 약간 노인분들도 사용하기 쉽게 그림으로 많이 대체를 해둔다던가 아니면 생활 그 사용 방법을 큰 글자로 적어둔다거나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동작노인테레비.